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범종입니다. 우리 스포츠 꿈나무들을 위해 우리 스포츠 스타들이 따뜻한 도전을 합니다. 임파서블에서 I'm possible로 오늘도 따뜻한 선행을 함께할 그녀들을 만나기 위해 현대건설 힐스테이트 배구단에 나왔습니다. 우승을 향한 전력 질주, 배구 전통의 명가 현대건설 힐스테이트 배구단 H 챌린지에 도전할 특별한 두 선수를 여러분 앞에 소개합니다. 넘버원보다는 빛나는 only one, 아, 주장의 품격 민키 황민경 선수와 어마어마한 벤칭을 자랑하고 있는 현대건설의 살림꾼 고예림 선수 나오셨습니다. 와! 황민경, 고예림, 황민경. 아, 오늘의 도전자 벌써부터 많은 분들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한 분 한 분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대건설 배구단 주장 황민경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현대건설 배구단 고예림입니다.
고예림 선수입니다. 와! 우리 감독님도 새로 오시고 지금 뭐 컵대회부터 이렇게 준비를 좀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전 시즌 때부터 이제 선수들이 몸 안 좋았던 부분도 이제 치료하고 또 보강하면서 다시 끌어올리고 있고.
음. 음.
지금 체력 운동부터 시작해서 이제 차근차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아, 뭐 내년 시즌에 정말 많이 기대가 되는 팀입니다. 자, 이제 우리 두 선수가 본격적인 오늘 도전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 도전, 이 챌린지에 성공을 하면 무려 치킨 삼십 마리를 쏩니다. 자, 자신 있으시죠?
어떻게든 해봐야 될까요?
뭐 이런 도전을 해서 실패한 적이 없잖아요, 황민경 선수.
없죠.
없죠, 없죠.
없고.
도전을 안 한 것 같은데. <laughs>
올림픽 출전하기 위해서는 올림픽 티켓이 필요합니다. 우리 챌린지에 아, 두 선수가 도전하기 위해서는 이 챌린지 티켓, 도전 티켓이 필요하다는 거죠. 두 선수 편안하게 연습 일단 하고 뭐 연습이 다 끝났다 싶으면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자, 편안하게 한번 해보세요. 자, 갑니다. 서브! 황민키의 서브! 야, 어, 야, 되겠다, 되겠다. 지금 아슬아슬하게 안 들어갔어, 아슬아슬하게. 현대 한번 넣어봐요. 좋아! 야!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어, 아깝다. 이게 쉬운 게 아니네. 좋아! 야, 야, 저기 들어갈 뻔했어. 좋아! 야! 야! 아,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어, 안 했어.
어. 좋아! 어렵나 보다. 힘들지? 위치가 문제야? 뭐가 문제니?
아니요, 우리가 문제예요.
이거 가능해?
좋아! 야! 야, 역시 황민경!
때문에. 그렇지!
오케이! 야!
아!
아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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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워!
빨리 쳐야 되네.
어, 이게 살살 치면 흔들리네.
더 이상 연습 필요 없어요?
네.
바로 도전하시는 겁니까?
네, 바로.
백 초 안에 바스켓 세 개의 공이 다 들어가야지만 챌린지 티켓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도전은 백 초! 준비!
아이!
준비!
언니 어디 갈 거야?
시작!
일단 해!
자! 아니, 아직 안 들어왔어. 아직 안 들어왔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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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들어왔어! 어, 들어왔어!
오케이!
어, 들어왔어!
오케이! 빨리 해, 빨리 해!
어, 들어간 거, 들어간 거야.
어, 맞아, 맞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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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빨리 저쪽, 저쪽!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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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우리 진짜 강해.
야! 여러분, 이래서 프로 선수, 프로 선수 하는 겁니다. 연습할 때 봤죠? 아, 티켓 못 따면 어떡하지 했는데, 여러분, 이 두 선수, 민키, 예림 선수가 괜히 프로 선수가 아닙니다. 어, 성공의 요인을 좀 말씀해 주세요.
아니, 저희가 이렇게 딱 감을 잡자마자 이제 연습을 끝낸 거죠.
어. 연습할 때 고예림 한 개도 못 넣었어요.
<laughs>
그런데 실제로 하니까 몇 초 되지도 않아서 그냥 넣어버리잖아.
일, 일 등으로 먼저 제일 빨리 넣었어.
어, 들어왔어! 어, 들어왔어! 아!
연, 연습할 때는 약간 아, 이게 되나? 약간 이렇게 때리다가 해야 된다고 마음먹고 약간 딱 이렇게 하니까 조금 더 잘 된 것 같아.
예. 자, 두 사람에게 챌린지에 도전할 수 있는 티켓을 드리겠습니다. 치킨은 삼십 마리입니다.
삼십 마리요?
삼십 마리 묶고 묶고 더블로 가!
삼십 개 더. 더블로. 어, 더블로 가야지. 가.
삼십 마리 묶고 현대건설에서 삼십 마리 해서 육십 마리를 쏘겠습니다. 와! 단 챌린지에 성공하셔야 됩니다. 챌린지를 공개합니다.
우리 황민경 선수가 좀 작전을 좀 이건 짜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거는 시간 제한이 아니라 열 번의 기회에 세 번을 성공해야 된단 말이죠.
제가 잘해야죠.
어, 왜냐하면 넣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
그치, 결과적으로 얘가 제일 잘해.
어, 예.
내가 이상하게 때려도 얘가 잘 넣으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항상 공격수, 둘 다 공격수잖아요. 공격수의 숙명이에요, 이건요. 이게 두 사람을 생각하고 만든 챌린지입니다. 알겠어요? 두 사람 아무리 공격 잘 때려도 한 번 미스하면 욕먹잖아요. 오늘 챌린지 못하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친구들이 두 사람을 평생 원망하면서
<laughs> 원망까지 한다고?
치킨, 치킨 못 먹었다고?
치킨 한 번 못 먹는다고 원망한다고?
우리 꿈나무 때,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기억 있을 거 아니에요. 누가 이렇게 간식을 사주거나 기억나잖아요.
어, 맞아요.
누가 생각납니까?
그러니까 졸업생 언니들이 와가지고.
그거 봐봐요. 있지 않습니까? 잘할 수 있죠?
네.
네.
꿈나무들 기다려라!
치킨을 쏜다!
우리들의 아름다운 도전 첫 번째 시도. 자,
아, 어떡해.
도전!
오케이.
아야, 나!
아. 이거 안 좋아. 언니!
아, 진짜. 내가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나 너무 긴장했어. 가요.
예?
오케이, 오케이.
아! 짧게.
내가 문제야, 내가.
내가 문제야. 내, 내 탓이야.
내가 문제야, 내 탓이야.
내
나 이번에 잘
간다.
탓이야.
때려줄게.
아니, 언니, 지금 너무 좋아.
무조건, 무조건 할 수 있어, 이번에.
편하게, 편하게. 하나, 가자. 됐다.
빰빰빰빰빰빠밤 빰빰빰빠밤.
오케이.
다섯 번째 시도.
오케이.
마지막 한 번.
오케이. 야, 이제, 이제 여기까지 치면 돼.
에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알지? 느낌 왔지? 아유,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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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남았나?
두 번.
난 진짜 딱 여기다 놓을게요.
어, 나 잘할게.
약간 그 느낌.
갑니다.
헤이. 길게. 그치.
야! 야! 야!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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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그녀들은 왜 프로인지, 왜 인기가 많은지, 왜 V리그에서 가장 주목받는 스타인지 오늘 입증이 됐습니다. 두 사람의 챌린지, 이보다 더 완벽한 챌린지는 없었습니다. 고예림, 황민경 챌린지 성공!
지금처럼 뭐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고 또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네.
치킨 맛있게 먹고 힘내서 훈련 열심히 해가지고 프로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아, 프로에서 만날 때쯤이면 은퇴하지 않을까요?
초등학생 말고 고등학생 정도.
아, 자, 고삼 친구들 프로에서 만나요.
<laughs> 고삼 친구들 정도. 어, 만나요.
네. 스포츠 꿈나무들을 위한 스포츠 스타의 대단한 도전, 오늘 챌린지 대성공!
챌린지를 통해 가지고 치킨을 따왔는데 오늘 이거 먹고 더 열심히 운동해서 다음에 꼭 프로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떻게 운동을 시작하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그냥 뛰어노는 거 막 좋아하고 그래서 이제 체육관을 갔는데 이렇게 치킨 피자를 맨날 맨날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그런 거 먹고 자연스럽게 약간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그렇게 먹, 먹는 게 좋아서. <laughs>
그 운동할 때 슬럼프가 오기도 하잖아요. 그러면 그때 어떻게 극복하는지.
연습밖에 없고 연습을 많이 해서 내가 자신감이 생겨야 다시 슬럼프를 극복하는 건데 연습량이 부족하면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자기가 만족할 만큼의 연습량을 채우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 나중에 꼭 다시 뵀으면 좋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너무 좋아요.
아, 동기부여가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 이런 시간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올 저 시즌 두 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모교에 와서 이렇게 좋은 일을 하게 된 게 너무 좋고 또 뭔가 새로운 느낌이 또 드는 것 같아요.
동생들 만나서 되게 기분 좋고 다음엔 저도 제 모교에 꼭 찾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